산신각이나 칠성각에 가셔가지고 꼭 이렇게 불도 좀 밝히시고 지금 현재 내가 이러이러한 점이 힘듭니다.
네.
그래서 마음속으로 기도 좀 하시고 이렇게 절 좀 하고 오신다면은 많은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
아,
안녕하세요. 융덕신당 최두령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. 네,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남은 하반기에 돼지띠 분들의 운세를 한번 여쭤보려 와봤고요.
예, 예,
돼지띠 분들한테 좀 어떤 기운이 강하게 느껴지고 앞으로 좀 어떤 일이 있을지 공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음. 자, 우리 돼지띠 분들 이제 삼재가 시작되셨는데, 자, 을사년에 우리 돼지띠가 조금은 산란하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
네. 음, 네.
자, 올 한 해 을사년에 우리 돼지띠 분들이 뭔가가 어, 뭐 우환이라든지 아니면 관재라든지 예, 이런 기운들이 좀 강하게 부는 해운년이었어요.
음, 네네. 음, 네네.
그래서 내가 현재 어떤 관재에 어, 휘말렸다, 아니면은 어떤 우환이 있다.
음, 음,
그 우환으로도 보면은 뭐, 뭐 금전의 손실이라든지 아니면 투자에 실패를 봤다라든지 아니면은 어, 뭐 실물수, 뭐 금전이 나갔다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있었다면, 어, 올해는 어, 조금은 어, 최대한 나 스스로가 조금은 진정하고 가다듬고 어, 이런 어떤 자세로 올 한 해를 보내셔야지 되겠다라고 보여져요.
네. 네네. 음, 음,
예.
오,
그래서 더군다나 어, 을사년의 모든 돼지띠가 다 안 좋은 것은 아니시지만 이제 뱀과 돼지는 상충인데 더군다나 을사년의 돼지띠가 이렇게 좀 상극이거든요.
네네. 음,
거기다가 삼재까지 맞물려 가지고 뭔가가 좀 좋지가 못해요.
네. 음,
그래서 관재가 있다면은 조금은 나 스스로를 되돌아보고 다스려보고 이렇게 잘 무난하게 잘 넘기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. 예, 그래서 돼지띠 분들이 다 안 좋은 것은 아니에요.
음, 네네.
예, 또 좋은 분들도 있는데 대체적으로 올해가 조금은 염려스러운 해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
네. 음,
그래서 내가 만약에 되게 지금 힘들어, 안 좋아 그러면은 내가 머물고 있는 어떤 그 지역에 뭐 이제 산이 있다라든지 그러면은 어, 그 사찰에 가셔가지고 대웅전보다는 뭐 산신각이나 칠성각에 가서 또 초한자로 불 켜시고 이렇게 절도 좀 하고 오시고 하면 좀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
네. 네. 음, 네. 음, 아, 그런 약간 정성을 들여도 큰 덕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?
예, 도움이 많이 된다고 봅니다.
음, 어, 알겠습니다.
예, 예,
삼재라서 조금 걱정되시는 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예, 맞아요. 그래서 저는 제 신도들한테도 뭐 이제 저희 이런 신당에다 불을 밝혀도 좋지만 멀리 계신 분들은 또 이렇게 그 지역에 그 명산이 있잖아요.
음, 네. 네. 네네.
그 명산에 또 다 조그마한 또 사찰들이 있어요.
음, 네네.
그러면 사찰에 산신각이나 칠성각에 가셔가지고 꼭 이렇게 불도 좀 밝히시고 지금 현재 내가 이러이러한 점이 힘듭니다.
네. 음,
그래서 마음속으로 기도 좀 하시고 이렇게 절 좀 하고 오신다면은 많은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
음, 아, 알겠습니다.
예.
돼지띠 분들 삼재라서 좀 걱정 많으실 것 같은데 이 돼지띠 분들한테 좀 응원의 메시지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?
예, 예. 예, 다 이 모든 것들이 다 지나가게 마련이 영원하지는 않습니다. 다 지나가니 걱정 마시고요.
음, 네.
이 방송 보시는 모든 분들 어, 안 좋은 액운액살 다 제가, 제가 걷어갈 테니 저한테 주시고 다 어, 이겨내시고요. 어, 화이팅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오늘 너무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말씀하신 대로 돼지띠 분들한테 안 좋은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사람마다 조심해야 될 것도 있고 좋은 시기도 있으니까 어, 더 궁금하신 분들은 개별적인 상담 받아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예. 예. 네, 맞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